안녕하세요. 빅토리 부동산의 임지혁 수상입니다. 오늘은 충북대학교 정문 바로 근교에 위치한 상가 다중주택을 소개해드리러 나와 있습니다. 상가주택은 위치가 가장 중요한데요. 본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정문에서 약 이백오십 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 상가의 수요와 임대방의 수요가 매우 많습니다. 현재도 상가는 지금 베트남 쌀국수 전문점으로 임대가 맞춰져 있습니다. 본 주택은 이천십구 년에 준공난 사 년차 건물로 대지 팔십일 평, 연면적 백이십육 점 오 평이며 일 층은 상가 한 개 호실, 투베이스 한 개 호실, 이, 삼 층은 각각 원룸 여덟 개씩, 사 층엔 원룸 다섯 개 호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를 넣지 않고 임대방으로만 채워 넣어서 월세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데요. 한 달에 임대료가 칠백육만 원이 나오고 있고 자리도 매우 좋아서 투자용으로는 적격이란 생각이 드는 매물입니다. 현재는 모든 호실이 임대 완료되어 있어서 샘플방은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본주택 매매 의뢰 가격은 십오억 원이며 대출은 사억 삼천만 원 설정되어 있고 실투자금은 칠억 오백만 원, 월 임대료는 칠백육백만 원 나오고 있고 수익률은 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절충이 들어가면 수익률은 더욱더 좋아질 거라 예상되는데요. 어, 자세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